녹색식품에서 공동 구매를 사장님이 핵양파 나왔다고 해서 공동 구매를 해주셔서 이렇게 저도 구입을 했었거든요. 사장님이 이렇게 매일 또 이렇게 넣어서 <laughs> 주시는데 사장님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양파즙하고 유기농 양배추 사과즙하고 이렇게 사장님 좀 해가지고 또 버리셨네요. 그리고 이렇게 신문지를 해가지고 넣어주시면 습기도 안 차고 참 좋은 것 같아요. 사장님 무궁의 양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양파는 집에서 된장국, 요리, 어떤 요리에 제육볶음, 생선조림 같은 데도 많이 들어가니까 요리에 넣어가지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4kg밖에 주문 안 했는데 좀 더 주문할 걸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. <laughs> 이제 서서히 양파를 저는 이제 많이 먹지는 않는데 엄마가 친구분들하고 가지고 와서 막 요리도 해 드시고 그러니까 사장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안정배속 늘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십시오.